아, 이거는 그렇게 돌릴 수 있구나. 편하게.
브레이크 패드 아직 한 번도 안 갈았죠.
예. 이 끼 소리 나니까 이거 많이 다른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일단 봐야죠. 피스톤은 많이 밀려 나왔거든요.
예. 어제부터 갑자기, 아, 이거 타는데 위험하겠다 싶더라고.
자, 요건 그냥 뭐 걸어 놓고요.
걸어놓고, 아.
요건 그대로 빼고 보면 패드 아직 좀 남아 있거든요.
아. 근데 삐삐 소는 게 녹슬어서 그런가?
아, 위에 이제 살짝 걸려서 그렇네요. 일단 패드는 갈 때가 됐고요. 밑에서 전기가 좀 나고 이러면 왜 위에서 계속 전기가 나고 밑에 이거
3짜리로.
보면 3짜리 여기에 딱 들어가요. 3mm.
아, 그걸 푸는구나.
수공구 방법이에요. 전동이면 금방 되겠죠.
예.
자, 이 볼트는 잘 챙겨놔야 돼요.
예.
볼트는 같이 안 와요, 시키면. 하고 그 전에 패드를 한번 밀어주세요. 지금 피스톤이 이만치 다 나왔잖아요.
예.
패드를 한번 밀어줘 놓고,
이거를 다 마무리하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보니까.
그러면 안 좋아요.
아.
밀기가 힘들잖아요. 갈아놓고 여기 달려야 되는데 공간이 안 나오잖아요.
빼기 전에 먼저 밀어 넣어놓고 하네.
그쵸.
아.
밀어 넣어놓고 피스톤들을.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위로 빼는 거예요. 스톱바 있죠.
아, 예.
자, 그럼 뺐어요.
네.
브레이크가 갈린 거죠.
예.
그리고 분진이 많이 나와요. 자, 브레이크. 자, 여기 앞쪽
그렇죠. 이건 앞뒤 세트라는 게 그런 게 없는 거예요, 그러면은?
넣고 없어요.
그런 건 없고.
없어요. 그냥 브레이크 패드는 앞뒤 세트가 없어요. 스프링 넣고 딱 들어갔네.
좀 더. 왜 손 조심하세요.
너무 피스톤이 많이 밀려 나왔을 경우에 잘 안 들어갈 때도 있어요.
스프링 있어야지 이제 다시 원복이 되겠죠. 벌어지면서 하고
아, 그 방향으로 집어넣고,
여기 이제 스톱 바가 있기 때문에, 예, 안 밀어놓으면 이제 넣기도 힘들어요.
아, 스프링,
피스톤이 나와 있으니까 이제 넣기가 힘들죠.
집에 넓적한 드라이버도 하나 구해놔야겠다, 이거. 와, 사장님 노는 거 되게 힘들면 나는, 와, 더 오래 걸리겠다.
맞춰가지고 힘든 게 아니라 맞춰서 넣는 거예요.
음,
예. 이렇게 하면 이제 공간이 나오죠.
아, 공간인데,
예. 이 상태에서 아까 뺐던 거 그대로는 아니고요.
그대로 오케이.
여기 이제 나사선이 끝에 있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구멍을
원래 핀 같은 것도 있던데, 어떤 거 다른 그 영상 보니까.
다른 제품 요거는 이제 앵락 신형이니까.
아, 그러니까, 이거는, 그거는 무슨,
예.
그 핀을 뽑는 게 있더라고요. 어떤 그 퀄리 같은 데 보면 그게 있던데.
그쵸.
이거는 오히려 더 간단하네.
어서오세요. 피스톤이 또 원복하려는 게 있어요. 좀 벌려놓고.
그게 딱 걸리는 위치가 딱 정해져 있는 거죠.
그렇죠. 요 철판 사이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철판 사이에 넣어주고 넣어주고, 자, 이제 5짜리로 다시 바꾸고요.
딱 아구가 떨어지는 게.
쪼는 방향이니까요. 이런 것 때문에 일상점검에 쪼아주고 하라는 거예요.
음,
자, 얘는 요렇게 움직이죠. 이 캘리퍼 뭉치 자체가 그것 때문에 그렇고요.
아, 약,
자, 빼고 나면 그리고 얘 위치도 중요해요. 이게 뒤로 꺾이면 또 얘는 두껍고 얘는 얇고 하죠.
음, 예,
패드 위치가 틀려지기 때문에 그런 것도 중요해요. 그리고 이거 작업할 때 챙겨 놓으면 좋은 게 뭐냐면, 자, 빼고 나면 우리가 브레이크 패드, 자, 여기서 저희가 브레이크 캘리퍼 뭉치를 뺄 거죠.
예,
자, 빼게 되면 고무가 있는데 오래된 경우에는 고무가 끊겼을 경우도 있어요.
어,
왜 고무가 있냐면 이 볼트가 빠지지 말라고, 풀었을 때.
고무가 있는 경우엔 괜찮은데 봐요, 빠지죠 지금 완전히.
아,
자, 요게 빠지니까 요대로 풀어놓고 아까 너트 두 개 챙긴다 했죠?
예. 아, 이거 묶고 누른구나.
그쵸. 이래놓고 이제 요게 빠졌을 때, 아, 여기가 위였었냐 여기가 밑이었었냐 헷갈리죠.
네.
이거 그냥 잡아둬요.
제가
세게 쪼을 필요도 없고 볼트가 안 빠지게만.
안 빠지게끔만.
예. 보통은 고무링이 있는데 얘도 압착이 되고 오래되고 이러면 끊기고 하니까요. 이렇게 해놓으면 팔기 쉽겠죠. 그 다음에 다시 3짜리로 변경하고 풀어주고 풀어주기 전에 앞에는 브레이크 패드가 엄청 많은데
이대로 안에 있는 것도 그렇고. 앞에는 잘 안 잡는 것 같아요. 확실히 제가 봐도. <laughs>
앞에는 교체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
그래요.
앞에 지금 봐요. 패드 잔량 많죠. 요게 이 철판 사이에 들어가는 거고, 지금 앞에 패드 잔량 보면 엄청 많아요. 굳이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.
뒤에를 많이 잡거나. 알겠습니다.
일단은 요렇게 빼서 새거 놓고 그 방법이니까요. 그냥 풀었다 다시 넣는 거예요. 그러면.
알겠습니다.